이게 톱, 톱니바퀴가 있어, 이게.
음, 음, 음.
이거 위로.
음, 위로 가게.
이건 맨 땅 것이 밑으로.
음, 음,
어, 뭐시 이렇게 못해. 그 다음에 요거를 이렇게 집어넣고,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, 음.
음,
쏙 들어갔잖아, 이렇게. 그 다음에 여기 화살표 여기 일자를 시켜.
음,
이거 홈하고 눌러가지고 어 만들어.
음. 홈 일자로 만들어.
그래갖고 여기 화살표에서 집어넣게 돼 있잖아. 이게 구멍이 있잖아, 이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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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근데 집어넣으면 나와, 이렇게 일자로 맞췄을 때. 그래갖고 똑같이 만들어, 이렇게 이렇게.
음. 약간 길어야 되겠더라. 너무 짧으니까 안 되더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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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그 다음 여기에서 잠금이잖아, 감김.
음, 음,
감김으로 눌러갖고 돌리면 돼, 이제.
음, 음. 아까 그래갖고 좀 빼서 썼어.
그러면 들어가. 어.
근데 완전히 들어가 버렸더라고.
눌러갖고 돌려야 돼.
음, 이거 유튜브에 올려놔야 되겠다. 잊어버리면
있어. 응, 됐다.
얼른 찾으니까 안 나와.
응, 이렇게 하면 되겠다.
좀 길어야 돼.
그래, 길면 눌러서 돌려갖고 빼면 돼, 이렇게.
응, 됐어, 됐어. 아니, 아니. 이건 너무 길어.
아, 그래? 이 정도? 응.
음, 이 정도면 돼?
어, 그 정도 충분해. 좀 더 빼줄까?
음, 아니, 아니.
아, 맞아. 이 정도면.
그 정도면 돼.